먼저 이러한 내용은 최근 여러 소스에서 교차로 언급되며 신뢰도가 꽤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개인적으로도 몇 년 전부터 닥스가 멀티버스 사가의 찐흑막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을 예상해왔기 때문에 이번 소식은 개인적인 예상과도 그 흐름이 상당 부분 일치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번 둠스데이의 닥스는 어벤져스 해결 방식으론 인커전 끝에 발생할 멀티버스의 붕괴를 절대로 막을 수 없다고 판단, 그렇게 대를 위해 서로를 희생해야 한다는 닥스 특유의 사고방식에 따라 보다 실리적이고 냉정한 선택을 하게 된다고 하죠. 이러한 닥스에게 둠은 멀티버스를 구할 수 있는 명확한 계획을 제안하고 거기에 마법 시스템에 대한 정권과 티브이에이 접근권 등 여러 핵심적인 권한까지 닥스에게 넘기겠다고 약속하면서 결국 닥스는 그의 오른팔이 되는 걸 자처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의 배경에는 둠이 닥스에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 다리가 되어준 클레아가 있다고 하는데, 클레아 또한 멀티버스의 균형과 생존을 최우선으로 여겼기 때문에 둠의 편이 된 거라고 하죠. 사실 해당 플롯은 본래 닥스 삼 편에 담길 예정이었지만 여러 일정과 계획이 조정되면서 둠스데이로 흡수된 것이라고 하며, 때문인지 둠스데이에선 여러 멀티버스에 존재하는 닥스의 변종들이 저지른 행동들로 인해 인커전이 발생, 이로 인한 죄책감을 덜기 위해 닥스가 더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둠과 손을 잡는다는 내용이 그려질 거라고 합니다.
What perhaps every Doctor Strange is capable of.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닥스 또한 노웨이홈과 닥스 이 편 등을 통해 멀티버스에 큰 영향을 미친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개는 꽤 설득력 있게 이어질 수 있겠죠.
Don't even get me started on Doctor Strange and the little nerd back on Earth nineteen ninety-nine ninety-nine.
또한 둠은 이야기의 신이 된 로키의 능력이 필요해 닥스와 클레아를 필두로 티브이에이를 공격한다는 소문도 있는데, 생각해보면 닥스 입장에선 토르 라그나로크에서 로키를 삼십 분간 떨어뜨렸던 사건 이후 로키에 대한 업데이트가 멈춰있기 때문에, 또 로키 시즌투의 로키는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던 시간선과는 다른 시간선의 변종이기 때문에 로키를 빌런이라고 판단하는 게 오히려 당연한 것일 수 있다. 그리고 이 모든 비하인드를 알고 있는 둠이 이러한 상황을 이용해 로키와 닥스 간의 싸움을 부추기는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다 라고 예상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닥스는 결국 멀티버스 전체가 무너지는 것보단 단 하나의 유니버스라도 구할 수 있다면 그것이 논리적으로 옳다는 극단적인 결론에 도달하게 되고, 이러한 사고방식은 둠의 사고방식과도 완전히 일치해 닥스는 어벤져스의 편이 아닌 둠의 편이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 아무래도 이는 엠씨유가 늘 보여주는 빌런과 히어로의 경계가 명확하지 않은 복잡한 윤리적 구도를 강조하는 흐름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이죠. 이러한 둠스데이 엔딩엔 원작 코믹스처럼 배틀월드의 왕이 된 둠과 이인자로서 그의 곁을 지키는 닥스의 모습이 그려질 예정이라고 하며, 후속작인 영화 시크릿 워즈에선 결국 둠의 진짜 야망이 밝혀지게 되면서 닥스와 둠 사이에 큰 배신과 대립이 벌어지는 전개가 이어질 것이라고도 하네요.